어, 일단 존버를 하기 위해서 음, 나의 몸을 지켜줄 권총 한 자루, 그리고 구급상자, 붕대, 에너지 드링크, 진통제, 이거를 다 구하셨다면 적당한 집을 하나 찾아가 줍니다. 음, 저는 여기 있는 저 작은 집으로 가, 할게요. 자, 가가지고 네, 그냥 존버만 하면 좀 그러니까 제가 존버하면서 혼자 놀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전 일단 여기에 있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여기 있으면 아무도 모르겠죠? 안 보이겠죠? 이거 보이나? 안 보이겠지? 오케이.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존버는 안 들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어, 안 들키기 위해서 말을 아주 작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토바이 소리가 들리거든요. 네, 그냥 지나간 것 같아요. <laughs> 장난이고 뭐 굳이 저까지 말을 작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어, 일단 혼자 노는 방법은 일단 첫 번째, 이거 그림을 그리면 돼요. 그림. 어이구, 소리가 너무 크다. 안 들키겠죠 뭐. 어, 원래 그리려고 했던 거랑 약간 달라지긴 했는데 네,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오, 퀄리티 있네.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잘못했다. 네, 어쨌든 이게 그림을 그리셔도 되고요. 오, 잠깐만, 또 온다. 잠시만요. 오, 가, 안 돼. 네, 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붙어있는 이 그림을 막 구경하셔도 되고, <laughs> 그리고 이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하나 하려면 일단 레드 존 끝나면 나가도록 합시다. 이건 정말 심심할 때만 하는 건데, 돌멩이 어디 없나? 돌멩이? 음, 돌멩이. 돌멩이를 찾아, 어, 여기 돌멩이 있죠. 그럼 엎드리신 다음에 이렇게 총을 넣고, 총을 넣고 하고 돌멩이를 맛있게 먹어주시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네, 다시 들어가서 존버를 하도록 하죠. 네, 그냥 존버나 합시다 우리. 괜히 뭘 하려고 하, 하지 말자. <laughs> 누가 왔어 여기. 안 보이겠죠? 조금의 머리라도 보이면 안 돼. 아, 보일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갔나? 발소리. 발소리. 갔나? 간 것 같죠? 그러면 다시 이걸로 놀아봅시다. 칠 번. 뭐해? 뭐해, 뭐해? 뭐 했어 방금? 너 뭐 했냐?
화난 거야? 잠시만요. 그 다음에는 이 번. 아니 이게 뭐야? 적어도 하트라도 날아가줘야 되는 거 아니야? 다음은 어, 사 번. <laughs> 다음은 육 번. 뭔데 이게? 아, 적을 만났을 때. 오케이 오케이. 아, 한번 연막탄 뿌리고 그림 그리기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연막 뿌리면 안 보이잖아요. 연막 뿌리고 그 스마일 그려볼게요. 연막탄 뿌리고 스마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투척! 좋아요. 자, 여기다 그릴게요. 여기다가. 이 정도면 되겠죠? 그립시다. 음, 대충 한 요 정도의 입을 그려주고. 자, 된 것 같아요. 네, 제 머릿속에 지금 상상되는 게 있거든요. 과연 잘 그려졌을까? 음, 과연? 아, 이거 사라지는 거 아니야? 아, 여기다가 한번 더 그릴까? 오, 잘 그렸다. 어, 이건 뭐야? <laughs> 근데 이건 잘 그렸어요. 이건 <laughs> 스마일 그렸는데 어떻게 이렇게 됐지? 어, 이건 잘 그렸다. 근데 어, 이거는 어, 방금 거는 완전 못 그렸는데 이건 잘했다. 와우. 제가 약간 미적 감각이 있나봐요. 음. 네, 이러는 동안 벌써 삼십육 명 남았죠. 어우, 좋아, 좋아. 한 번 더 해볼까? 어, 이거 재밌는데? 이번에는 어, 네, 화난 얼굴 한번 그려볼게요, 이거. 아, 잠깐, 오토바이 소리 난다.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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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멈췄다, 여기. 제발 가, 그냥, 제발. 형님, 제발 가요. 제발 가요. 제발요. 들어오지 마, 제발. 안 까불게, 이제. 한 번 더 해볼게요. 화난 얼굴 그릴 건데, 화난 얼굴이 뭐냐면, 어째. 네, 이게 화난 얼굴인데, 네, 점 하나는 그냥 포인트. 네, 이게 화난 얼굴인데 이거 그려볼게요. 연막 뿌리고. 자, 연막탄. 연막탄 투척. 야, 어디가, 어디가? 어, 저기 가도 되겠죠? 자, 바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한번 갈고 이쯤? 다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 이번엔 점 안 그렸습니다. 이번엔 점 안 그렸고 얼굴만 그렸는데, 네, 잘 그려진 것 같은데? 네, 잘 된 것 같아요. 자, 엄마가 이제 빨리 없어져라. <coughs> 근데 이러는데도 안 들키네. 오! 오, 여러분들 그래도 꽤 잘 그리지 않았나요? 눈이 좀 없어졌는데 네, 원래 이렇게 꽤 잘 그렸죠? 오, 잘했네. 입이 여기까지 가긴 했는데 <laughs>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이제 연막탄도 다 썼고 돌멩이 먹기도 했고 그림 그리기도 했고 뭐 에너지 드링크랑 그거 진통제 모습 구경하는 것도 했고 다 했는데요. 이제 뭐하고 놀아야 되냐? 혼자 존버할 때 뭐 해야 되죠 이제? 어! 자기장! 허허, 그렇다면 이제 이동을 하면 되겠네요. 마침 또 할 게 생겼네. 가자! 제발 가는 길에 아무 일도 없이 잘 갈 수 있기를. 기도 한 번만 하고 가자. 기도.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뭐야? 뭐지? 어씨. 어, 깜짝 놀랐네. <laughs> 아, 이게 아, 아, 데스캠. 네, 데스캠 한번 볼게요. 아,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아니, 뭐 사라졌어. 봐봐요. 사라졌어. 렉인가? 이거 뭐야? 어, 근데 나는 저기 있었고. 뭔데 이거? 뭐 바닥에 쌌는데 내가 죽었네. 음, 뭐지? 렉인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